구독과 좋아요 꾹꾹, 알림 설정도 꾹. 작품 뽐내기! 우리 친구들 모두 축하해요.
안녕하세요, 중이 친구들. 지나쌤이에요.
처음에는 A4 용지 한 장을 준비해 주세요. 먼저 반으로 접어줄게요. 그리고 펼치기. 가운데 선이 하나가 생겼죠? 가위 준비. 가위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줄게요. 펼치고 가운데 선을 따라서 한 번 더 잘라주세요. 그리고 이번에도 반으로 접어줄게요. 그 다음 또다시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. 오른쪽 부분을 들어서 이렇게 왼쪽으로 넘겨 접어주기. 그 다음 윗부분을 보면은 이렇게 벌어져 있죠? 종이들이 여러 장으로 대각선으로 접어줄 거예요. 오른쪽 윗부분을 들어서 그대로 대각선으로 한번 접어주세요. 다시 한 번 더 가위 준비하고 이렇게 잘라줄 거예요. 자, 그러면 잘린 종이 작은 게 있죠? 이 부분을 이렇게 펼쳐보면 종이가 네모나게 잘 잘려져 있을 거예요. 이 종이는 다이아몬드 모양으로 놓고 이렇게 가운데 부분을 안쪽으로 넣으면서 접어줄 거예요. 윗부분을 그대로 닫아주세요. 위에서 봤을 때는 예쁜 다이아몬드, 그리고 돌려서 보면은 이렇게 벌어져 있죠? 이런 식으로 접어줘야 돼요. 그 다음 풀 준비. 풀로 여기 이렇게 벌어진 부분을 붙여주세요. 앞에도 붙여주고 뒤로 돌려서 또 이렇게 벌어진 부분이 있어요. 이 벌어진 부분을 다시 풀로 칠해서 또 붙여주세요. 그러면 종이가 이렇게 양 옆부분은 벌어지는데 풀로 붙었기 때문에 이렇게 되어 있죠? 자, 그 다음은 아까 전에 우리 접어서 잘라놓았던 부분 가지고 올게요. 펼치고 종이를 한 번 더 이렇게 펼쳐주세요. 길게 됐죠? 자, 그 다음은 여기 표시선이 보이죠? 이 표시선을 따라서 왼쪽에 있는 종이를 위로 올려 접을 거예요. 아래로 살짝 내려서 보여줄게요. 왼쪽에 있는 종이를 들어서 그대로 위쪽으로 넘겨주세요. 그 다음 다시 꾹꾹 눌러주고 오른쪽에 있는 부분도 똑같아요. 오른쪽도 여기 표시선이 되어 있어요. 대각선으로. 이 표시선을 따라서 종이를 들어서 이렇게 위로 올려 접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뒤로 돌리면 종이가 이렇게 되어 있죠? 그 다음 모양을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돌려주세요. 자, 그 다음 이 윗부분에다가 레이싱처럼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줄 거예요. 우리 아까 전에 남았던 종이가 좀 있죠? 이 종이를 옆 위에다가 이렇게 가져다 대고 한 여기 정도까지만 이렇게 내가 원하는 부분까지 눈으로 본 다음에 한번 접어줄 거예요. 접고 다시 펼치면 표시선이 생겼죠? 이 표시선 따라서 그대로 가위로 오려줄게요. 그 다음 반으로 한번 접었다가 펼쳐줄게요. 반으로 접었다가 다시 펼치고 가운데 선을 따라서 그대로 가위로 잘라주세요. 그리고 이 종이를 한 번 더 위로 올려 반으로 접어줄 거예요. 이렇게 접어주고 다시 펼치고 종이를 돌려놓고 또 반으로 올려 접어주세요. 반으로 올려 접었다가 한 번 더 올려서 또 접어주고 펼치게 되면은 이렇게 네모가 많이 생겨져 있죠? 그리고 돌려놓고 이 선을 따라서 이렇게 레이싱처럼 색칠을 해주는 거예요.
그 다음은 아까 전에 만들어놨던 종이를 준비할게요. 여기 위에 있는 부분에 일단 풀을 칠하고 이 부분을 그대로 붙여주세요. 그러면 짜잔! 귀여운 경기장은 우선 완성이 되었네요. 자, 그러면 이제는 지나쌤 도안을 준비할게요. 이 중에서 내가 원하는 크기의 레이싱을 할 수 있는 캐릭터를 선택하면 돼요. 지나쌤은 마지막 걸로 한번 해볼 거예요. 근데 그냥 자르는 것보다 한번 코팅을 해서 잘라주면 더 좋거든요. 테이프 준비. 테이프로 이렇게 윗부분부터 붙여주세요. 그리고 가위 준비. 이 부분을 오려줄게요. 자, 그 다음은 아까 전에 만들었던 이 작은 종이 있죠? 이 작은 종이를 여기 사이에다가 이렇게 사이사이에다가 넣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앞에서 봤을 때 이런 모습, 뒤에서 봤을 때도 이렇게 종이가 보이죠? 그리고 이 종이 위에다가 원하는 캐릭터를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보면은 지금 이렇게 벌어져 있죠? 벌어져 있는 쪽이 왼쪽이랑 오른쪽에 있고 이 부분에 풀칠을 먼저 해줄게요. 그 다음 이렇게 캐릭터를 붙여주세요. 정 가운데에다가 붙여주면 더 좋아요. 이렇게 붙여주고 양 옆을 살짝 보게 되면은 이렇게 벌어지죠? 또 종이가 이렇게 벌어져요. 이 벌어지는 부분에 바로 여기 안에다가 이렇게 꽂아줄 거예요. 하나씩 하나씩 꽂아주기. 앞에서 본 모습, 그리고 뒤에서 본 모습.
종이를 이렇게 옆에다가 끼워준 거예요. 자, 그 다음은 아래다 놓고 이렇게 종이를 비비게 되면 짜잔! 피카츄가 쏙 하고 나오게 되겠죠? 다시 한 번 더 안에다 넣어주고 종이를 살짝살짝 이렇게 문질러 주는 거예요. 문질러주면 짜잔! 완주! 자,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재미있게 한번 대결해봐요. 그러면 안녕!